어얄겐 안녕하세요. 아담스 게임의 캡틴 아담입니다. 드디어 국내 유통사인 유니아나에서 위닝 이공이공 한국어 해설자를 공개했습니다. 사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만 유통사 정책에 따라 시국이 시국인 만큼 조금 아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젠 말할 수 있죠. 자, 거의 다 알고 계시겠지만 한준희 해설위원님과 소준일 아나운서님이십니다. 두 분 다 직접 뵀습니다만 소준일 아나운서는 정말 잘생기셨고요. 한준희 해설위원님은 정말 센스 넘치는 해설로 기대 넘치는 분이십니다. 자, 일단 해설 한번 들어보시죠.
이 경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던 서포터들이 관중석을 채웠습니다. 오늘은 구름 한 점 없는 화창한 날씨 속에 낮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걷어내면서 위기 슈팅!
아,
들어갑니다! 야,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순간적인 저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날카로운 감각이 돋보였습니다.
키퍼 입장에서는 막기 힘든 슈팅이었어요. 정확한 볼 컨트롤이 빛을 발했네요.
자, 이것만으로 너무 아쉬우시죠? 그래서 제가 직접 찍은 해설하신 영상 한번 미리 보시고 기대 만땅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Let's winning!
예, 어, 결승전까지 왔습니다. 서인덕 선수와 송영우 선수. 송영우 선수가 진짜 여기까지 올라왔네요.
그렇습니다. 오늘이 뭐 날이 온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예.
네.
송영우 선수는 끝까지 리버풀로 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서인덕 선수 뭐 당당 일 위로 지금 결승전에 미리 기다리고 있었는데 서인덕 선수도 역시 한양대학교에서 유명한 또 윙포워드 출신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강훈 선수는 골키퍼였지만 서인덕 선수는 공격 자원이었기 때문에 또 좀 다른 경기 운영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송영우 선수가 지금까지 어, 두 경기를 모두 이기면서 세 골씩을 집어넣었거든요. 수비를 하면서 또 골을 좀 많이 넣어야 되는 바르셀로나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역시 여기 많은 관중 여러분들 보시기 좋게 서인덕 선수가 마침내 다른 팀을 선택을 했어요. 네, 바르셀로나, 아, 바르셀로나 대 리버풀.
그렇죠.
아주 흥미롭습니다.
바르셀로나가 사실 며칠 전에 리버풀 때문에 참 큰 곤욕을 치렀잖아요.
그렇죠. 네, 그 어떤 트라우마가 앞으로도 조금 남아있을 수도 있을 정도의 패배를 당했었는데, 네, 파리 생제르맹 이외의 팀을 보게 된다는 게 우리 관중 여러분들께도 아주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바르셀로나가 일단 현재까지는 사 사 이 포메이션, 뭐 리버풀은 따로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말콤 선수를 지금 쓰고 있다는 것이 또 이채롭죠.
네,
네.
사 사 이, 쿠티뉴가 왼쪽, 말콤이 오른쪽, 그리고 중앙에는 비달 선수가 또 투입이 돼 있고요.
네, 서인덕 선수가 아마 발베르데 감독보다 낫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래야죠.
네, 네.
움티티와 피케가 뒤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됐던 세르지 대신에 또 <laughs> 넬손 세메두가 들어왔네요.
세메두. 어.
자, 그리고 이제 쿠티뉴의 폼을 어떻게 살릴 수 있을 것인가.
예.
네, 바르셀로나의 또 관건 중에 하나고, 어, 거의 뭐 송영우 선수는 복사해서 붙였어요, 지금.
아, 그렇죠.
네, 똑같아요, 지금 세 경기.
아예 똑같습니다.
네. 그리고 본인이 지금 먼저 선택하는데도 이제 별로 뭐 생각 안 하고 리버풀.
네.
네, 잘 되고 있다는 얘기죠. 네.
자, 바르셀로나를 조금 더 살펴보면 쿠티뉴 선수가 평소보다 조금 더 어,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중앙으로 많이 또 치중이 됐네요.
네, 저게 사실 쿠티뉴가 원래 하고 싶어하는 롤이죠.
네.
네. 근데 메시 선수가 있으니까 실제로는 안 시켜주죠, 바르셀로나에서 저 롤을.
그렇,
네. 자, 송영우 선수 이제 프로필을 보면 저 원래 선호팀이 리버풀은 아니에요.
그렇죠.
네, 리버풀이 아닌데, 어, 그런데도 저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자, 바르셀로나와 리버풀의 경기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과연 본선 예선 일 위인 서인덕 선수 일 위의 면모를 지킬 것인가?
피에스 이천십구 유니아나컵 한국 챔피언을 가리는 단 한 판 승부, 서인덕과 송영우의 대결로 펼쳐지겠습니다.
네, 송영우 선수는 뭐 몇 년 전부터 자주 설명을 드리지만 자동차 설계 연구원, 네,
네. 오, 오늘은 뭐 거의 위닝 설계 연구원이에요.
네, 아주 능력자 중에 한 명입니다.
그렇습니다. 서인덕 선수도 어, 선수 출신이고 지금은 그리고 어, 선수들을 또 가르치고 있는데
그렇죠. 강훈 선수와 마찬가지로 축구 선생님으로 또 활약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제 결승전 시작됐습니다. 바르셀로나의 선수.
네, 바르셀로나와 리버풀. 그러니까 이제 송영우 선수도 이런 점은 생각을 해야죠. 상대가 파리 생제르맹이 아니니까 스타일이 아무래도 조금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네, 여기서 이제 송영우 선수가 어떻게 적응을 하느냐.
그리고 초반에는 사 사 이로 나오고 있는 바르셀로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서인덕 선수는 오래 쉬었기 때문에 경기 감각을 이제 얼만큼 또 빨리 찾느냐.
네. 비달. 아, 이 패스가 통하지 않았습니다. 모하메드 살라.
자, 이런 이제 이런 지역에서 리버풀이 오늘 엄청나거든요.
아, 리버풀은 투톱 선수들이 안 내려와요.
아, 지금은 끊었네요.
저 선수들 빼고 다 내려갑니다.
자, 그리고 송영우 선수가 항상 여태까지 경기들에서 초반골을 잡아냈는데 일단 지금 초반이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역시 서인덕 선수 예선 일 위답게.
아, 그리고 바르셀로나의 스타일답게 공의 소유권을 좀 많이 유지를 하네요.
그러니까요. 여태까지는 리버풀이 항상 볼 점유가 높은 채로 경기가 시작을 했었는데, 자, 이 경기는 조금 다릅니다.
저희가 강훈 선수 때도 얘기를 드렸습니다만 역시 축구 선수 출신이다 보니까 조금 더 이해도가 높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오, 수아레즈. 와!
자, 자, 서인덕 선수 세레모니까지. 아, 이게, 이게 내가 일 위야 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엘 피스톨레로 수아레스가 골을 넣습니다.
네. 자, 저 수아레스 선수의 전광석화 같은 침투에 이은 아주 센스 있는 골. 저거 얼마 전에 일 차전에서 나왔던 장면하고 약간 유사함이 있네요. 네.
네.
수아레스 선수가 근데 저거 하나 하고 사라졌었죠. 그 이후에는. 네.
자, 여기서 수아레스가 내주고
요거 탁 들어가면서 톡. 네. 요거는 아주, 요런 건 아주 클래스가 있어요. 네.
수아레스가 정말 좋아하는 플레이죠.
그렇습니다. 자, 쿠티뉴도 여기서 아주 중요한 몫을 했고.
두 명의 전 리버풀 선수들이 송영우 선수에게 선제골을 안겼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여태까지와는 정말 다른 흐름이 됐어요.
네.
송영우 선수가 지금까지는 뒤지면서 시작하는 경우가 없었거든요.
과연 이것도 송영우 선수의 큰 그림 속에 있었을까요? 점수 일 대 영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바르셀로나가 어찌됐건 파리 생제르맹보다 조금 더 상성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사디오 마네, 살라, 마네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쿠티뉴,
네.
샤키리가 뒤쪽에서 달라붙으면서 공을 뺏어왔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파비뉴,
야, 쿠티뉴 선수 실전에서는 비난을 많이 받지만 여기선 다를 수 있죠.
마네가 내주고 피르미노 포스트 골!
저, 오, 이럴 수가! 와, 이거를 이렇게 또 금방, 와, 균형추를 맞춥니다.
아, 역시 고인물 송영우답게 뭐 표정의 변화가 없어요.
<laughs> 네.
예, 뭐 이런 상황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네, 표정 자체가 고여 있잖아요.
네.
여기서 조금 더 나가면 이제 썩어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laughs>
네, 고인물은 썩는 법이죠.
자, 고인물과 새물의 대결인데 지금 서인덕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가다가 역시 송영우가 클래스를 보여줍니다.
네. 아, 요거는 이제 멘탈적으로는 송영우 선수가 약간 유리하게 됐어요.
예.
지금 서인덕 선수가 아주 좋은 선제골을 만들어냈는데 너무 금방 추격을 허용했거든요.
역시 마두라가 만들어낸 골입니다.
어, 요런 플레이 너무 잘하는데요.
예.
자, 이 현실에서나 우리 피이에스 이천십구에서나 리버풀이 참 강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점수 일 대 일 동점.
자, 이제 요 세 번째 골이 어느 쪽에서 나오느냐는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시점에서 나올 것인지. 조르디 알바. 일단 서두르지 않으면서 천천히 자신들의 진영에서 풀고 나가고는 바르셀로나입니다. 메시가 내주고 부스케츠. 메시 쪽을 봤습니다. 긴 패스. 하지만 반다이크 막았습니다.
어, 두 팀이 어쨌든 수준은 굉장히 높아요.
예.
네. 앞선 경기들에 비해서는 볼 소유권을 쉽게 잃어버리지 않는 두 팀입니다.
샤키리. 아놀드가 들어갑니다. 아놀드 살라에게 다시 한번 샤키리 부스케츠에게 걸립니다.
자, 이제 쿠티뉴.
역습인데요.
메시 뛰어요, 메시 뛰어요.
공격, 공격이 가능할까요? 파비뉴가 앞쪽에 있습니다. 아르투로 비달 메시에게 다시 한번 쿠티뉴.
오, 좋아요. 지금까지 연결 좋습니다.
메시입니다. 왼쪽에서 공 잡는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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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카라 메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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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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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앙카라 메시. 자, 역시 메시.
역시 앙카라 메시가 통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앙카라 메시, 앙카라 메시 이 멘트를 언제 들어도 찰지거든요.
그렇죠.
네, 아, 서인덕 선수 메시를 제대로 활용했어요.
아, 이게 바로 축구도사 메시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실축 메시와 대단히 유사한 플레이였죠.
네.
네. 자, 마크 안드레 테어슈테겐.
테어슈테겐의 원따봉과 함께 리오넬 메시
아, 요거 느린 화면 나오죠?
나오죠?
네, 이거 나와야죠.
나옵니다.
네. 자, 앙카라 메시, 앙카라 메시, 앙카라 메시. 자, 여기서 어, 이거 안 넘어져요.
아, 여기서 안 뺏기고, 네.
밸런스의 화신. 네. 역시 드리블을 잘하는 선수들은 밸런스가 상당히 좋죠. 쉽게 안 넘어집니다.
그렇죠.
자, 쿠티뉴 여기서 넘겨준 패스도 좋았고.
아, 쿠티뉴가 실제 축구에서도 저렇게 했으면 정말 사랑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저런 도우미 역할을 해준다면 쿠티뉴가.
그렇죠.
자, 어쨌든 서인덕 선수 예선 일 위의 위용을 아직까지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앞서갑니다.
그렇네요. 이 대 일입니다.
자, 이제 상대에게 골을 먹혔을 때 바로 반응하곤 했던 송영우 선수거든요. 이번엔 어떨지.
침투가 되지 않았습니다. 역시 현대 축구에서는 또 골 넣은 직후를 또 조심해야 되잖아요.
네.
한 차례 넘겼습니다.
피이에스도 역시 현대축구를 잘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것 같아요.
넬손 세메두.
자, 여기서는 이제 서인덕 선수의 운영도 중요해요.
아, 돌아서는 게 정말 좋네요.
네. 송영우 선수가 이 동점골에 굉장히 능하기 때문에
예.
저, 오, 또 지금 리버풀 찬스가 오고 있어요.
연결이 되나요? 체임벌린 달려듭니다만 넬손 세메두.
자, 여기서 네. 자, 리버풀도 워낙에 앞선의 동료들끼리의 연계가 좋기 때문에 저 지역을 쉽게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네.
바르셀로나는.
비달. 부스케츠. 주고받는데요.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들어갑니다. 물러났다가 다시 한번 앞으로. 쿠티뉴. 아놀드가 막았습니다. 앞쪽으로 긴 패스 통하지 않습니다.
아, 네. 지금 약간 무리한 패스. 네.
네.
세메두.
네, 여기서도 아르투로 비달 선수 활약은 아주 좋습니다. 내가 칠레의 비달이야.
그렇죠.
나 비달, 나 칠비. 네.
한국에 왔을 때도 참 잘했잖아요.
그럼요. 오!
수아레스에게 연결이 됐습니다.
아, 이게, 아, 네.
메시!
지금 비달, 수아레스, 메시.
리버풀의 역습. 제르단 샤키리. 샤키리가 들어갑니다.
자, 살라.
어드밴티지가 적용이 되고 있고요. 살라 다시 한번 샤키리에게
다시 샤키리, 왼발. 자, 알렉산더 아놀.
내줍니다. 샤키리 어떤 선택할까요? 사디오 마네. 하지만 생각이 너무 많았을까요?
오. 자, 송영우 선수가 약간 체력적으로 좀 힘들 수도 있어요. 네, 아까 백지원 아나운서와의 인터뷰 때는 안 힘들다고 얘기는 했습니다만, 네, 약간 그런 면이 지금 나오는 것도 같거든요.
네. 약간 좀 눈이 침침해질 수가 있거든요.
네, 송영우 선수 지금 이, 이 햄스트링 같은데 조금 문제가 올 수도 있어요.
<laughs> 손가락 햄스트링이요.
네. 자, 또 바로 시작하네요, 후반전을.
자, 이 대 일 상황입니다. 점유율이 육십오 대 삼십오였거든요. 확실히 서인덕 선수가 공간수를 잘했네요.
자, 그렇죠. 그리고 이제 송영우 선수가 물론 저라도 리버풀을 계속 선택했을 것 같기는 해요.
네.
네, 하지만 바르셀로나를 서인덕 선수에게 넘겨줬다는 것이 지금까지는 오히려 좀 좋지는 않습니다.
아, 드디어 좀 변화가 오나요? 서포트 거리를 조정을 해주면서 선수들의 간격을 조금 더 촘촘하게 가져가는 리버풀입니다.
네, 송영우 선수가 여태까지 앞서가는 상황에서는 교과서적인 선수 교체를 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처음으로 뒤지는 상황이 됐거든요. 지금은 전술만 바꾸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피케 길게. 아, 역시 잘 돌아서네요. 수아레스.
네.
부스케츠가 메시에게.
자, 어, 메시 선수 유연하게 돌아서, 네.
말콩. 메시를 봅니다. 하지만 반다이크가 막았습니다. 앞쪽으로 모하메드 살라, 사디오 마네, 피르미노 왼쪽에 들어가는 선수 있습니다. 로버트슨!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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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로버트슨!
네.
아, 약간의 차이.
자, 그러면서 공이, 네, 지금 서, 네, 선수 교체 안 했나요?
안 했습니다.
네, 안 했군요.
예. 아직까지 이 대 일 상황입니다. 모하메드 살라.
자, 바르셀로나도 지금은 수비 쪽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네요.
파비뉴가 올라왔어요. 피르미노에게 찔러줬습니다.
오, 오, 이게 뭡니까?
마네!
오, 자, 마네 선수가 최근 뭐 이런 걸 잘 놓치는 선수가 아닌데, 아, 이건 너무 좋았나요, 찬스가?
테르슈테겐! 아, 지금은 코스가 너무 정면이었네요.
네.
수아레스가 들어가요. 메시가 잡고 수아레스를 봅니다.
자, 이러면은 여기서, 여기서 바르셀로나가 한 골만 더 얹어놓을 수 있으면은 치명타를 입힐 수 있어요.
그렇죠.
리버풀의 역습.
자, 결승전다운 아주 긴장감 넘치는 흐름입니다.
아놀드 옆쪽에는 움티티. 아놀드 움티티 달고 들어갑니다. 다시 마네. 지친 마네예요. 패스가 흘러가는 공은 비달. 하지만 샤키리 선수가 따냈습니다.
오, 이거 자, 어떻게 됩니까?
또다시 옵사이드.
아, 옵사이드. 네, 확실합니다. 네.
네, 이제 선수 교체를 좀 생각을 할 것 같죠? 똑같은 선수 교체가 이루어집니다. 역시 케이타와 바이날둠을 투입하고 있는 리버풀.
네, 케이타 바이날둠 선수가 공격적으로도 도움이 되니까요.
점유율은 후반전에 리버풀이 그래도 조금은 회복을 했어요. 사십 퍼센트 위로 올라왔습니다. 부스케츠, 파비뉴가 달려들었습니다만 세메두에게, 체임벌린,
자, 잘 뺏었습니다.
파비뉴에게, 나비 케이타 찍어 찼습니다. 하지만 피케.
자, 여기서 이, 아, 네. 피케 선수의 경합이 성공을 했어요.
가끔씩 실제 축구에선 저런 때 정신을 놓는 피케 선수인데요.
<laughs> 네. 바르셀로나가 확실히 저런 쪽으로는 좀 약하죠.
예.
네.
어, 위험했습니다.
자, 이게 또 튀어서 어디로 가는가 했습니다만 조 고메스가 리커버를 했습니다.
체임벌린 뺏기지 않았습니다. 로버트슨, 케이타, 부스케츠가 달라붙습니다. 하지만 피르미노 내려와서 받아주고요. 피케가 달라붙습니다. 피케가 너무 나왔어요. 그러나 막아내고 있는 바르셀로나.
네, 지금 오늘 들어 처음으로 제가 봤을 때는 송영우 선수가 약간 지금 마음이 급해졌어요.
네.
네, 여태까지는 이랬던 적이 없거든요.
쿠티뉴 왼쪽에서 흔들어 봅니다. 아르투로 비달, 메시!
자, 메시! 메시! 아, 리오넬 메시!
메시가 나오면서 서인덕이 발동!
아, 지금 서인덕 선수 일어났어요. 자, 자, 자기 이름을 가리키는 서인덕 선수.
내가 바로 서인덕이다! 자, 엔드게임에서 I am 아이언맨 나왔거든요.
아, 그겁니까? 네.
여기서 I am 서인덕 나왔어요.
아, 나는 서인덕이다.
피에스 이천십구를 삼천만큼 사랑하는 서인덕.
네, 나비달이 아니라 나인덕. 네, 비달 선수의 어시스트, 메시 선수다운 아주 왼발 슈팅. 아, 이거는 너무 메시 선수에게 너무 공간을 확 열어줬죠.
네.
자, 이 정도라면은 뭐 메시 선수 정말 실축과 또 비슷한 상황이 됐어요.
삼 대 일입니다.
자, 이게 지금 남은 시간 송영우 선수가 회복이 가능할런지.
급하죠? 역시 오리기 들어올까요? 누가 들어옵니까? 오리기인가요? 오리기인가요? 오리기네요.
이거 실축 같으면은 반다이크도 공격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드디어 리버풀이 전형의 변화를 좀 주는군요.
네. 지금 뭐 되든 안 되든 일단 해봐야죠.
그렇죠. 뭐 그에 반면에서 서인덕 선수는 바꿔라. 보고 있어 그냥.
네, 서인덕 선수는 네, 지금 쉬고 있습니다.
선수 교체도 없어요.
네, 좀 전에 세레모니에서 굉장히 피곤하거든요, 지금.
그렇죠.
네, 세레모니에 에너지를 많이 썼어요.
아, 일어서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닙니다.
네.
마지막 교체 리버풀.
자, 원래 이 스포츠가 과연 플레이오프 바닥부터 올라오는 상승세의 팀이 더 유리하냐, 아니면 그래도 일 위를 해서 기다리고 있는 게 더 유리하냐, 항상 논, 논쟁이 있는데, 자, 지금까지는 일 위 선수가 이기고 있어요.
예. 그렇죠.
네.
아, 이 흐르는 공이 연결되지 않습니다. 어, 리버풀이 확실히 급해진 게 지금 공수 레벨에서 공격이 한 단계 올라갔어요.
네, 그리고 송영우 선수가 아마 지금쯤 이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 리버풀 마지막엔 먹지 말걸.
네.
네, 이럴 수도 있어요. 네.
<laughs> 다른 팀 먹을 걸.
네. 리버풀에 너무 홀렸어. 뭐 이제 이럴 수도 있습니다. 자, 수아레스.
루이스 수아레스. 서두르지 않고 비달. 부스케츠. 여유가 있습니다.
네, 바르셀로나는 지금 시간이 가기만 해도 이득입니다. 한 골차가 아니기 때문에.
실제 축구에선 그걸 못해서 졌거든요.
네, 실제 축구에서는 너무 못하더라고요. 네.
쿠티뉴 접고 메시 수아레스!
고! 자, 이미, 네, 지금은 골 세레모니를 넘어서 이미 우승 세레모니.
서인덕입니다. 내가 바로 서인덕이다.
네. 자, 나인덕. 네.
내가 바로 백오십만 원의 주인공이다.
아, 이거 백오십만 원이에요?
백오십만 원이죠.
우리 출연료는 혹시 얼마 되는지 알아요?
모릅니다.
아, 모릅니까? 네.
저희보다 많을 것 같은데요.
아, 그렇겠죠. 네, 아무래도 우승인데.
<laughs>
네. 자, 어, 그런데 곧바로 또 아주 진지한 표정. 네. 요게, 근데 요거 옵사이드 아닌가요?
아, 깃발이 안 올라갔어요.
자, 아, 깃발이 안 올라갔어요. 피에스가 아니라면 아닌 겁니다.
그렇죠. 아, 사실상 오늘 경기에 뭐 송영우 선수에게 사망 선고를 내리는 골이 나왔습니다.
이거 사실, 네. 제가 사실 일감상으로는 아까 그거 옵사이드였었거든요.
네.
네. 근데 리턴 패스까지 되면서 또 수아레스 선수 감아차기가 나왔어요.
오늘 경기에 관뚜껑을 닫는 골이 나왔습니다.
네.
사 대 일입니다.
네, 이럴 때는 언더테이커를 불러야죠. 네, 관뚜껑.
<laughs>
네.
디보크 오리기.
자, 송영우 선수 지금 그래도 해봐야 됩니다.
그래도 한 골 따라갈 수 있을까요?
지금 많은 관, 많은 관중들이 보고 계시니까.
오리기입니다. 오리기. 나비 케이타, 피르미노, 케이타, 케이타.
네.
한 골 더 할 수 있을까요? 쿠티뉴.
자, 이럴 때는 이제 쿠티뉴 같은 선수가 좀 골을 직접 노릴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오, 비달 선수.
어, 잘 돌아서요.
어, 비달 굉장히 잘하네요. 여기서도.
또다시 들어갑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오우!
오, 자, 오, 네.
피케이입니다. 찍었어요.
수아레스 선수가 원래 연기를 워낙에 잘하는 선수라, 네, 약간 저도 미심쩍음이 있었습니다만.
네. 아, 이럴 때 어, 일본어에서는 존 카비라 씨가 これは 피케 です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아, 그래요?
네, これは 피케 です.
<laughs> 네.
피케이입니다.
저기, 어, 메시 선수가 차네요. 실축 메시 같으면 이럴 때 양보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제 생각에는 실축 메시 같으면 쿠티뉴 줬어요.
메시 막혔어요.
네, 역시 양보를 안 하니까 지금 못 넣는 거예요.
그리고 실축 메시답게 못 넣었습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양보를 했어야죠, 동료에게.
네. 수호신 트로피가 나왔는데요. 아, 석점차.
자, 송영우 선수 그래도 자, 마지막까지 케이타 왼발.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죠. 나비 케이타.
네.
정규 시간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필리페 쿠티뉴 달려 들어갑니다. 다섯 번째 골이 나올까요? 모서리 부근에서 찔러주면서 루이스 수아레스 떨궈주고 라키티치!
네, 어느새 라키티치가 투입이 돼 있었네요. 자, 거의 끝납니까?
오늘 경기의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끝났습니다. 우승자 서인덕.
피에스 이천십구 유니아나컵 우승자는 서인덕 선수입니다.
네, 예선 일 위의 위용을 그대로 지켰네요. 네, 하지만 송영우 선수의 놀라운 상승세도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네.
서인덕 선수가 결국은 이번 대회 영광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네, 두 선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선수분들은 우선은 무대 아래로 내려가셔서 잠시 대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정말 결승전에 어울리는 경기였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서인덕 선수가 본선 일 위로 올라와서 이변 없이 일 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요? 즐거우셨나요? 네, 행복하셨나요? 즐거우셨던 만큼 함성 한번 질러주시죠. 자, 그러면은 피에스 이천십구 유니아나컵의 시상식을 진행하기 전에 오늘 정말로 고생하고 수고해주신 중계진 분들의 소감을 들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자리로 모셔서 한번 소감 들어도 될까요? 네.
네.
아이고, 너무 지치셨어요, 한준희 해설위원님.
네, 이게 이제 실제 구십 분보다는 짧은 시간에 진행이 되는데 빠져나가는 힘은 사실 실제 구십 분과 좀 비슷해요.
아,
아우, 지금
네,
더 큰 것
이마에
많이 지쳤습니다.
같아요. 예,
땀이
네,
더 커요.
송글송글 맺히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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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이렇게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고요. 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는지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소준희 캐스터님부터.
먼저 하시죠. 네.
아, 예, 어, 일단 한 의원님 말씀대로 너무 힘든데요. <laughs> 힘든데 그래도 어, 수준 높은 선수들의 경기를 또 중계방송을 하다 보니까 저희도 마치 실제 축구를 중계방송하는 것처럼 빠져들었던 시간이 아닌가 싶고 어, 역시 어, 새로운 얼굴이 와서 또 우승을 하니까 그만큼 또 신선한 느낌도 있는 것 같고 모쪼록 또 어, 오늘 경기에서 수고를 해준 네 명의 선수들에게 모두 수고했다는 어, 이야기를 하고 싶고 또 지켜봐 주신 모든 팬분들께 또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소준희 캐스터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님.
네, 아주 흥미진진했던 것이 이 플레이오프 시스템에서는 이 사 위 차지하고 이제 올라오는 선수들이 뭐 그게 뭐 축구가 됐건 야구가 됐건 농구가 됐건 굉장히 기세를 타거든요.
어,
그럴 때 이 사 위로 올라온 선수와 일 위에서 기다린 선수 간의 승부가 엄청나게 흥미로워요.
네.
예, 오늘 이 피에스 이천십구에서도 또 그거를 볼 수 있었다는 게 굉장히 흥미를 배가시키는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주 재밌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오랜 시간 수고해주신 두 중계진 여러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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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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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